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주의점이 뭐냐면 얘가 첫째 항부터 더한 게 아니라 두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했더니 80이 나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바로 k 공식을 적용하게 되면 답이 틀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얘를 변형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냥 묶여져 있는 얘를요, 다시 합을 이용해서 풀어주세요. 그럼 좀 더 잘 보여요. 여기 2부터 대입을 하면 얘는 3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3을 대입하면 5가 될 거고 4를 대입하면 7이 될 거고요. 쭉쭉쭉 가서 n까지 대입하면 2n-1 요런 수열이 됩니다. 그럼 누가 빠져있는 거냐면 여기 1을 대입하면 1, 이 첫째 항 얘가 빠져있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어차피 이거는 합을 뜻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이 필요하죠. 그리고 얘는 지금 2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에요. 공차가 2라는 얘기죠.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적용하는데 여기서 주의점은 딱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. 여기 항의 개수가 n개가 아니라는 거죠. 자, 1부터 여기까지 와야 n개인데 얘가 빠졌으니까 요 항의 개수는 n-1개가 됩니다. 요거만 조심하시면 돼요. 그리고 합공식을 적용하게 되면 여기서는 첫 항을 우리가 3이라고 봐야 되고요. 그리고 끝항은 2n-1이 될 거고, 자, 둘이 더한 거에 항의 개수를 곱해줘야 되니까 n-1이 곱해지고요. 그리고 분모에는 2가 있습니다. 요 결과가 80이랑 같은 거예요. 자, 요 안쪽을 계산하면 얘는 2n 플러스 2가 되고, 자, 또 2로 묶어낼 수 있죠? 그럼 얘는 n 플러스 1이 됩니다. 그럼 요거는 어차피 약분돼서 사라질 거고요. 남는 거는 n-1 곱하기 n 플러스 1이 80이랑 같아지고요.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1이 80이 될 거고 n제곱은 81이 됩니다. 자, 이때 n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n값은 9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